합니다. 미세먼지가 섞인 안개가 많네요. 요번에 이제 비가 내려가지고 염화칼슘이 많이 내려가가지고 도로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수요일, 명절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들 쉴 생각에 들떠 있을 텐데 저희는 피곤합니다. <laughs> 미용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결혼하신 분들은 피곤하죠. 이것저것 할 게 많으니까. 아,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많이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외부 활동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오. 자, 내일이 없는 것처럼 달리는 수족관 트럭. 와, 아주 저돌적으로 달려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와, 영상 3도네요. 하지만 습기가 있어가지고 이런 날씨에 뼈가 시리다고 하죠. 뼈 마디마디가. 다행히 시리진 않습니다, 아직. 자, 어제 야식 먹어가지고 얼굴이 좀 부은 것 같은데. 그래서 아침에 순댓국 먹으려다가 거절했어요. 그것까지 먹으면은 얼굴이 너무 부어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라이브 방송하고 3분 뒤에 송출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많이 들어오거든요. 어제 친한 형님이 할리브라더를 나가가지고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이제 이해는 갑니다. 얼마나 피로했겠어요. 그 쓸데없는 <laughs> 채팅창을 보면서 얼마나 괴로워하셨겠을까 생각이 들면서 참 마음이 좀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열심히 목표를 향해서 살고 있었죠. 하지만 <laughs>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계획대로는 되고 있다. 와, 저기서 유턴을 해. 미쳤네. 와, 대박. 자, 그래서 요즘 막 그리운 사람들도 별로 없고, 그냥 일에 집중하다 보면 많은 생각이 안 나기도 해요. 다들 잘 살겠지 하고 그냥 열심히 일만 하면서 지냈습니다. 하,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다들 뭐 힘든 거 없으시죠? 이제 날씨 풀려가면서 좋은 일들이 많을 거예요. 왔다. 아, 어제 비왔죠, 어제. 날씨가 좋아지겠죠. 자, 라이더분들 환영이고요. bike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환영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들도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냥 다들 건강하면 그게 최고죠. 열심히 벌고 <clears throat> 헛짓거리만 안 하면 자산이 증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열심히 하다 보면 기회가 오겠죠. 와, 현대차 계속 오르네. 아, 살걸. 이상하게 현대차 주식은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엄청나게 오르네요.
근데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군용 로봇으로 만들어진다는 유튜브를 봤는데 확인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나믹스 군용으로 이제 해가지고 우리나라 전방에 배치되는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었어. 자, 이제 로또가 핸드폰으로 살 수 있습니다. <laughs> 매주 놓치지 마시고 기회를 잡으시고요. 저도 한 16년째 같은 번호로 사고 있는데 될 때까지 삽니다. 근데 2등 되면 어떡하죠? 와, 오늘 신호 많이 걸리네. 아, 왜 저녁에 폭식하고 자면은 잠이 잘 오죠? 아, 제이 컴퍼니 디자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뭔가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몸을 움직였습니다. 그쵸. 먼저 노트에 글을 써야지 몸이 움직이더라고요. 애매하잖아. 빨리 들어가세요. 와, 이 글씨가 안 보인다. 아, <laughs> 아유, 아이디가 많으시네요. 왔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진짜 좋은 아침이다. 이상하게 기분이 좋네요. 아, 피가 돌아. 그러니까 요즘 웃을 일이 없다니까요. 좀 웃긴 영상 좀 많이 봐야 되겠어. 아, 정치 그만 보고, 어, 개그 콘서트 옛날 거 봐야 되겠어요. SNR이 뭐 그거 있잖아요. 오호, 오, 자리 좋은데. 잠시만요. 주차 좀 할게요.
우샤샤. 저 남자가 제일 멋있을 때가 언제죠? 후진할 때. 11일 수요일 10시 9분. <clears throat> 저는 10시 10분까지 출근이고요. 어제는 월급날이었고, <laughs> 너무 TMI인가요? 요번 주부터 bike 좀 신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좋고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고급유 벌러 가겠습니다. 왔다 형님, 제이 컴퍼니 디자인님, <laughs> 어, 대박 나실 겁니다. 네, 하지만 초대박. 감사합니다. 요거죠. 자, 올라가서 열심히 노가다 좀 하겠습니다.